남구의 우암동과 감만동 주민들이 지역 발전을 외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들은 국가 발전을 위해 희생한 지역민들의 고충을 이제는 밝힐 수 있다며 정부가 나설 것을 주장했습니다. 김석진 기자입니다.
남구 우암 감만동 주민 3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국책사업인 우암부두 해양산업클러스터 조성을 서둘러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도시화가 침체되었는데 그래도 해양클러스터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주민들이 많은 기대를 걸고 있었는데 이것이 좀 연장된다는 어떤 그런 의식이 있어서 될 수 있으면 빨리 해줬으면 좋겠고.
해양산업클러스터는 유휴부두를 중심으로 해양레저 선박이나 기기 부품 제조업 등 해양 관련 첨단 산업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정부는 해양산업클러스터 특별법에 따라 부산항의 우암부두와 광양항 두 곳을 우선 대상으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특히 우암부두에는 오는 2021년까지 270여억 원을 들여 기반 시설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2023년까지 마리나 비즈니스 센터나 친환경 스마트 선박 연구개발 등의 1,000억 원이 넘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주민들은 오랜 기간 부두 운영으로 생활지역이 둘로 나눠지고 교통체증이나 미세먼지로부터 고통을 받아왔다며 사업의 조속한 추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청에서는 그런 의문부호가 생기지 않도록 좀 더 적극적으로 부산시와 정부에게 당당한 우리 주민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더욱 꼼꼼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진위는 각동 주민자치위원장을 중심으로 160여 명의 주민들로 구성됐으며 주민 10,000여 명의 촉구 서명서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우암 감만동 주민들은 또 외대 이전 부지에 대한 개발 논의도 지지부진하다며 도시재생을 위한 빠른 대책 마련을 호소했습니다. 낙후된 지역의 발전을 염원하는 주민들의 외침이 사업의 조속한 추진에 어떤 기폭제 역할을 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석진입니다.